일단 무슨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지 잘 순서가 기억이 나지 않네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별거남입니다. 제가 이제 그 썸네일에 그 중대 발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일단 두 가지 소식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2021 아시아 챔피언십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마스터부, 성인부 1위를 해서, <laughs> 1위를 해서, 운 좋게 1위를 해서 국가대표가 선발이 돼서 이렇게 상장도 이렇게 해서 상장이 왔어요. 상장이 왔고요. 마스터부 1위, 종합 기록은 13초 501입니다. 333, 363 사이클 스태킹을 다 더한 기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1등을 해서 상장과 그리고 이렇게 메달, 이렇게 메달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요거는 상장과 메달은 요즘에 원래 대회에서는 오프라인 대회에서는 이렇게 원래라면은 상장과 그 다음에 메달을 이렇게 주시긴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온라인 대회다 보니까 그 참여율이 사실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상장하고 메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하는 사람들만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메달과 상장을 이렇게 주문을 해서 이렇게 수령을 했고요. 그리고 국가대표가 되게 되면 국가대표 선수만, 구입을 할, 이제 국가대표 선수만 받을 수 있는 국가대표 티셔츠가 있습니다. 요것도 원래라면은 이제 국가대표 선발이 되면 오프라인 대회 때는 이제 국제대회를 나갈 때 저희가 이제 소정의 경비를 또 지불을 합니다. 그 경비 안에 국가대표 티셔츠, 그 다음에 국가대표 트레이닝복, 이렇게 다양한 경비들이 포함이 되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온라인으로 대회를 진행하는 거라서 이런 경비들이 사실 들어가진 않아요. 근데 국가대표 티셔츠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원하는 국가대표 중에서 원하는 사람들만, 근데 아마 대부분 다 구매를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가대표 티셔츠도 주문을 제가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마 11월 말, 이번 달 말쯤에 그 티셔츠가 오게 될 것 같은데, 일단 요번에는 또 이게 아마 오프라인 스페인 월챔 때인가? 스페인 월챔 때부터 해서 이 티셔츠에 이니셜이, 자신만의 티셔츠에 이니셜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제작이 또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도 이니셜이 들어가서 이렇게 국가대표, 나만의 국가대표 티셔츠를 이렇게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겨서 사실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가대표 선발이 됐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중대 발표인데요.
국가대표가 됐는데 아쉽게도 제가 이게 스포츠 스태킹은 본선 경기와 결선 경기가 있는데 본선 경기만 참여를 하게 되었어요. 네, 12월 첫째 주 토요일, 일요일인가 이렇게 지금 두 날만 본선 경기 참여가 가능한데 결선 경기는 그 다음 주 12월 둘째 주 토요일일 거예요. 아마 금토일인가 그렇게 되는데, 이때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실시간 진행이 되는데 이때 저의 주니어, 네, 저희 주니어가 태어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제 와이프의 보호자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간호도 해야 되고, 저희 와이프를 또 이제 제가 케어를 해야 되다 보니까 본선 경기를 통과를 해서 결선 경기에 가더라도 제가 이렇게 대회를 참여하는 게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좀 고민도 사실 조금 했고, 그리고 제 와이프도 좀 안타깝다라는 그런 얘기도 좀 해줘서 사실 좀 고맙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런 생각까지 또 같이 해주니까. 그래서 그 결선 경기는 어쨌든 참여를 하지 못하게 돼서 저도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대회는 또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또 다음의 대회, 4월 달에 또 월드 챔피언십도 대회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오프라인 대회가 이제 12월부터 경주에서 열리는 오프라인 대회가 있어요. 네, 그 대회도 이제 오프라인, 이 대한스포츠스태킹 협회에서도 이 오프라인 대회를 이제 앞으로도 조금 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온라인 대회가 아니고 오프라인 대회로 여러분들에게 또 대회를 제가 참여를 해서 브이로그 형태로 또 찍어서 여러분들께 이 스포츠스태킹 대회에 대해서, 그다음에 스포츠 스태킹에 대해서 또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께 또 정보가 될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예 대회를 참여를 안 하는 건 아니고요. 본선 경기만 일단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도 좀 아깝잖아요. <laughs> 그래서 본선 경기라도 열심히 해서 저의 위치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또 가늠을 할 수 있는, 아시아에서 가늠할 수 있는 또 그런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 싶어서 본선 경기만 대회를 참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아쉽기도 하지만, 예, 사실 좀 아쉽긴 하겠네요, 사실은요. <laughs> 근데 어쩌겠습니까. 예, 저의 또 예쁜 또 주니어가 태어나기 때문에, 예, 대회를 포기하고서라도 가야겠죠. 예, 그리고 또 코시국이다 보니까 많이 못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또 강의도 있고 해서 한 3일 정도만 제가 제 주니어를 볼 수 있는 또 시간이 있고, 또 한 몇 주 뒤에 또 이렇게 조리원에 또 와이프가 들어가 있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는 또 아예 못 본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3일 동안이라도 저의 주니어를 좀 볼 수 있는, 예, 저의 주니어를 볼 수 있는 시간, 귀중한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예, 안타깝지만, 예, 결선 경기는, 근데 사실 본선 경기를 통과해야 <laughs> 결선 경기를 가거든요. 근데 그것도 참 웃기죠. 이렇게 약간 김칫국 마시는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어쨌든 본선 경기를 통과를 하더라도 <laughs> 결선 경기는 참여를 못한다는 거, 예, 여러분들께 아쉽지만 좀 알려드리고, 그래도 제가 본선 경기까지 참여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영상 또 이렇게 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